때는 아레나 엠에스엘 팔 강전 이제동과 진영수의 대결이었습니다. 당시 십육 강에서 이제동은 푸영호를 만나 이 대 영으로 승리, 진영수는 이윤열을 만나 이 대 일로 승리하며 팔 강전에서 두 선수의 매치업이 성사되었는데요. 과연 이 둘의 대결에서는 어떤 경기 양상이 펼쳐졌을까요? 이인용 티아메트 맵에서 펼쳐진 그 경기, 지금 함께 감상하시죠.
자, 열한 시 지역이 이제동 선수고요. 자, 아, <laughs> 뭐라 그러는 것 같습니까? 저 입술 좀 읽어보고자 하는데 짧은, 아, 예. 뭔가 좀 되뇌어 보이는 지, 이, 이제동 선수의 모습이었는데요.
예.
네, 워낙 맵이 안 좋기 때문에 아, 여러 가지로 이제 또 그리고 뭐 다전제 승부 중에서 일 세트에서 많이 패배했었던 이제동 선수지만 그래도 일 세트가 중요하다라는 사실 너무나도 잘 알고 맵도 어렵기 때문에
느지막하게 barracks 돌리네요.
예, 에스씨브이를 좀 쉬지 않고 계속 찍으면서,
아, hatchery 하나 추가로 펴면서 드론은 overlord보다, overlord보다 먼저 옵니다.
예. 아, 아, 빠른 spawning pool, 그리고 공격적인 two hatchery 저그, 어, 운영, 예, 이런 것들을, 음, 보여주지 않았던, 좀 많이, 예, 활용하는, 예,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네.
어?
자, one barrack 더블인데요.
어, 어?
이거 예.
위치를 바꿉니다.
어, 어?
아, 예.
예.
교대.
어, 예.
마린이 엄호해줍니다.
더블에서 이제 뭐 그러니까 앞마당을 돌린 이후에 이제 경기 운영을 준비한 것은 역시 이제 진영수 선수인데 어우. 예.
이게 머리를 뽑아놨으면 좀, 예, 갔겠지 싶거든요.
<laughs>
진영수 선수와 아, 경기를 했을 때는 그다지 좋지 못한 모습이었거든요.
자, 예, 팔저글링 뽑았거든요.
팔저글링.
그리고 봤습니다.
네.
앞마당에 벙커 짓고 안정적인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위주로 플레이하고 있는 겁니다, 이건. 만약에 상대가 선spawning이라도 했으면 앞마당에 대놓고 command center를 지었었고 에스씨브이 정찰 그렇게 빨리 보낸 게 아니었기 때문에 앞마당 command center는 취소를 당했을 거예요.
어, 그러니까 가장 미네랄 끝단에서 일하고 있는 에스씨브이를 하나 잡을 수도 있었는데, 예,
<laughs> 예.
어, 엠베 아카데미.
그것이 이제, 예, 영향이 있으니까, 영향이 있을까봐 마린 두 기가 나가서, 어, 저글링 쫓아내는 모습이었고,
정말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뮤탈 그냥 띄우고 챔버에서 방업 정도 눌러주고 뭐 이런 식으로 좀 무난하게 운영하면 진영수 선수가 초반부터 업그레이드에 투자를 하면서 중반 이후에는 이제 barracks를 팍팍 늘려서 어 이제 그 고효율 marine medic firebat을 다수 생산할 것이기 때문에
네.
하는 것이 아니라 병력으로 수비를 깔끔하게 해내고, 아, 힘으로 뚫고 나가서 테란이 공략할 수 있는 데가 여기뿐만 아니라 총 세 군데가 있거든요.
음.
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거든요, 이제동은.
뭘까요? 일단은 다, 어, 일곱 시 쪽에 hatchery나 추가 펴는 것 같습니다.
예, 이저 깨진 건 일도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공략당할 수 있는 곳이, 에,
일곱 시죠?
네.
공략당할 수 있는 곳이 세 군데이기 때문에 순수하게 마린만으로도 상대를 제압할 수 있다라는 계산이었고요.
어우.
아, 공일업 되는 순간!
그냥, 그냥 바로 승기가 기울어진 것이나 다름이 없거든요?
어, 뮤탈리스크가 좀 스치면서 많이 맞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먼저 뛰기 시작합니다.
아, 이게 병력 합류를 그냥 내줘버렸고, 이 중립 건물 뚫고 들어오면 이거 어떻게 막습니까?
어.
병력이 너무 많이 들어왔는데요.
공일업!
저글링이 지금 가지고 있는 뮤탈리스크와 저글링 가지고 사실 막기가 좀 힘들어 보여요.
자, 뮤탈리스크가 집어먹습니다.
아, 이거는, 아, 답이 없어요.
그냥 싸우는데요, 이제동 선수. 일곱 시가
예. 일곱 시는 무조건 깨집니다.
자, 일곱 시를 들이닥치고 있는 진영 선수의 병력.
네, three barracks에서 팩토리가 올라간 게 아니라 four barrack이 풀로 돌아가는 가운데 핵도 지금 올라가 있는 상황이라서 이 정도 병력이
그렇죠. 아,
아,
계속 와요. 중규모 병력이 소규모 소규모가 합쳐져서 중규모가 되는 게 아니라 중규모 중규모가 계속 옵니다.
예,
어, 승산이 없나요?
네.
공일업 병, 예, 공일업 병력이
승산이 없어요.
녹았죠?
노뮤타를 그냥 녹여버리죠. 그런데다가 저글링 방위업이 빨리 된다고 하더라도 저글링은 저글링이에요. 발업도 안 된 저글링.
네. 이게 지금 어, 쓰리 가스는 만들어 놓고 난 이후에 어떤 그 아, 하이브가 가야 아, over도 다 죽고 이거는
아, 오버.
아, 좀, 야, 지지!
제재.
지지! 자, 아래쪽에 두 명의 선수가 모두 나란히 놓였습니다. 일곱 시에 이제동 선수. 또다시 뭔가를 되뇌이고 있는 이제동 선수. 주문을 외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진영 선수입니다. 다섯 시에는
이 콜로세움에서도 아까 티아멧과 거의 비슷한 빌드가 저그를 상대로 많이 활용됩니다.
사실 모든 경기 다 완벽하게 준비할 수는 없기 때문에 약간 비중을 두는 세트가 있고 그렇지 않은 경기가 있는데 일 세트는 살짝 버린 건가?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아, 첫 번째 경기 그래도 이제동 선수 입장에서는 조금 허무하게 패배한 그런 어,
예.
네.
케이스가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그러니까 세 번
예.
그렇죠.
만나서 세 번 다 패배할 때도 진영 선수 저 two barrack 네.
자, 또 칼을 뽑아드는데요.
예.
진영 선수 two barracks.
이쪽은 two barrack이고 저쪽은 two hatch 깼습니다.
저쪽은 예. 이제동 선수에게는 요구가 돼요.
예. 아, 그런데 이제동 선수가 좀 공격적으로 플레이하려고 이런 two hatchery 가스 빌드를 선택한 아, 이 세트. 진영수는 two barrack을, two barrack이라는 굉장히 안정적인 선택에 있어서는 썩 좋다고 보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요.
그러면서 command center.
예.
일단 빠르게 압박 나가면서 그 다음에 어 지금 그러니까 마린이 대충 센터까지 지금 지나왔는데 만약에 이제 쓰리 hatchery가 펴진 상황이었으면 저글링을 좀 소수 뽑기 때문에 아, 저 마린들이 더 가깝게 압박을 왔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den,
Hydralisk den입니다.
아,
Spire가 아니라 Hydralisk
이야 이건
예.
den.
예 무슨 어, 토스전하는 것도 아니고 일단 빠르게 좀 돌파를 하겠다라는 생각인데요.
예.
아, lair는 완성돼 있고 Hydralisk den도 완성돼버렸습니다.
이게 저글링이 많이 나오니까 입구를 테란이 막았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테란이 싸우기도 그렇게 썩 좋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완벽하게 가능한 상황인데 러커 갑자기 한 다섯 마리 정도가 급습을 한다. 그러면 이제동 선수도, 아, 이 진영수 선수도 꽤나 당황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예, 이게 출하는 타이밍이 날카롭기는 한데 이제동 선수의 체제에 대한 확신을 뮤탈리스크 쪽으로 확실하게 잡고 가는 것이라면 조금 부담이 될 수도 있거든요. 예, 이게 또 이게 뭐 이렇게 되나요, 이게?
지금 이제동 선수가 어? 어?
아무것도 없는데?
이야!
아니, 지금 뭐 있습니까?
아니, 상대가
아니,
야!
이렇게 빠른 공격 체제인데 그냥, 그냥 들어와 버렸어요.
야, 발음 저글링이 무섭지도 않습니까? 그냥.
어, 진짜 안 깨져요.
예.
그, 아, 저기.
근데 이거 스캔 한 방에 lurker 두 마리가 또 죽고 시작하면은 진영 선수가 손해를, 아, 이득을 많이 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달려들기 시작합니다.
예!
이제동 선수가 정말했습니다. 러커!
야, 이거는 이제동이 예.
바로 타이밍 맞춰서.
예. 기가 막히게 잘 달려들었네요.
예.
진짜. 아, 스캔 한 방 제대로 쓰기도 전에 이제 스캔 써야지라고 마음 먹고 있을 시점, 혹은 러커가 burrow가 아, 결국 되면은, 아, 개발이 되면은 옆으로 빠져야지라고 생각하기 바로 한 일 초 전에 달려들어서 사이사이 파고들어서 잡아먹었죠.
네.
Hatchery 오른쪽 아래 지역에서 살짝 걸쳐서 때렸으면은 어, 저글링이 어쨌든 양갈래로 갈려져서 와야 했기 때문에 조금 부담이 있었을 것 같은데.
아,
어! 자, 그래서 이 그 병력을 잡아먹고 있는 이제동!
야, 글쎄요. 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시점인데 그 병력이 그냥 의미 없이 나와서 잡혀버린다는 거는 글쎄 좋지 못한 판단이었습니다.
네, 약간 위치를 바꿔서 서, 어, supply depot를 두들기고 있는 lurker.
아, 벌써 하이브.
Hive, hive.
예, 빨라요. 그리고 쓰리가스 어, 안정적으로 확보한, 확보만 된다면 지금까지 경기 흐름으로 봤을 때 이제동 선수가 lurker를 선택한 게 결국 좋게 작용했거든요.
예, 예.
거거든요. 진영 선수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추가 터렛 건설을 들어가고 있는 건데 상대는 빠른 하이브에 defiler zergling lurker를 조합할 생각입니다.
의심이 많아요.
일단.
네.
네.
팠고 게다가 지금 defiler mound가 완성이 됐습니다.
완성돼 버렸습니다. 별병력 없이.
예, 이렇게 되면은 어, 뭐 탱크 둘, 그 다음에 one vessel 이 타이밍이 가장 빠른 타이밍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에, 탱크 둘 one vessel 되는 타이밍을 어, 저그가 아, 효과적으로 어, 일단 뭐 defiler나 lurker를 활용을 해서 아, 막아낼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자, 있지만 defiler가 센터 지역에서 한 번만 상대방의 병력을 맞상대하고 한 번만 몰아넣는다면 그때부터는 상대방의 추가 멀티 지역으로 진군할 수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습니다.
슬금슬금슬금 뒤로 물러서고 있는 이제동.
예.
예.
가,
자!
아, 외면하네요.
가깝다라는 것은 저그에게도 테란에게도 부담이 되지만 저그에게도 아 뭐 그러니까 저그에게도 부담이 되지만 테란에게도 부담이 되는 게, 왜냐면
예.
자, 시즈 모드 했는데!
시간을 여기 바로 여기서 여기서 dark swarm이 펼쳐지면은
그렇죠.
탱크
입구 쪽까지
시즈 모드 했는데, 시즈 모드 해버렸는데, 다크 소프리지고,
풀어야죠. 탱크 풀어야죠. 탱크.
놀랐어요.
탱크, 탱크가
이것도 예, 진영 선수도 빠른 반응이 아닙니다.
공일업돼 있습니다.
예, 지금 전투는 뭐 뒤로 그냥 놀랐다고 뒤쪽으로 빠지는 것이 아니라 탱크만 남겨놓고 뒤, 예.
아, 어, 스톰 타이밍.
예, 이쪽으로 돌아와서 압박해주는 선택 이런 것들 굉장히 좋고요. 방일업도 했죠.
네.
저 상황에 따라 달라요. 이거, 이 정도 상황이면은 쓰리가스여도 꽤나 오랫동안 힘싸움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이번에 뒤로 물러서고 있는 진영수.
지금, 지금 진영 선수가 진짜 끝내주게 잘해주고 있는 부분이 뭐냐면, 이 병력의 기동성을, 어, 실어서 계속 저그의 병력을 이 병력을 신, 신경 쓰지 않을 수 없게 만들고 있어요.
네.
예.
자, 다시 한번 교전이 벌어지나요?
코너에 몰아넣었다고는 하지만 이게 다수병, 그러니까 대규모 병력이 아닙니다. 한방 병력의 핵심이라거나 그런 상황이 아니었어요.
자, vessel을 잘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만 vessel을 좀 차단하고 있는.
아, vessel을! 아, 예.
또 나오고 있어요, 다시 한번.
예, 이제동 선수도 조금 더 터프하게 경기 운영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몇 번 더 허용하면은 아무리 아무리 진짜 이제동 선수가 좋은 출발을 보였다고 하더라도 가로 지역에 위치해 있는 테란 상대로 부담스러운 전투를 해야 하는 상황이 나옵니다.
네, 자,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두 선수.
예.
가는 상황도, 아, 분명히, 아, 아이고.
아!
예, 이거는, 그렇죠.
어, 이거 그냥 싸울 수도 있죠, 그러면! 예!
자, 그래서 러커는 걸음아 날 살려라 도망가고 있습니다.
네.
확 뿌리면서, 어, 꼈어요?
버벅거리면서 러커가 제구실을 잘 못해주면서 러커를 치워내고 저 hatchery는 이제 풍선도가 된 거죠.
아, 예, 이 지역, 와, 그때, 그, defiler가 안 잡혔으면 수업 한번 딱, 예, 더 펼쳐지면서 상대방의 병력을 한 번 더 묶을 수 있었는데, 러커는 러커대로 죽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vessel을 올리는 스파, scourge긴 합니다만은 vessel은 살았습니다.
예, 이병력에 좀 시간 이렇게 끌리다 보면은 지금, 지금, 예, 진영 선수가 두 번째 확장기지까지 가져가는 상황에서 수비 라인이 더 견고해지거든요.
어? 예.
예, 일단은 이런 돌아다니는 병력에 의해서 일단, 어, 멀티가 완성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포켓가 되지는
예.
그렇죠. 한번
못했어요.
자, 자, 이제 이제동 선수는 공격 가야 됩니다.
저지됐죠.
해야 하고, 열한 시 지역에 멀티를 해야 하고, 이런 상황이 되는 건데, 이러면 안 돼요!
예.
자, 그러면서 신경을 계속 쓰게 하고 있습니다.
예!
자, irradiate 떨어지고요.
네.
이러면은 히,
Plague, Plague 쫓아갑니다. Defiler가.
이러면 가로 지역이 갖는 이점을 테란이 다 가져가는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테란에게 계속 이끌려 다니는 데다가 자원적인 데미지가 없어요. 전혀 없어요, 지금 진영수가.
예, dropship도 준비되어 있고
예.
네.
돈이 방위력이 된 상태입니다.
네. 아래쪽의 전투는, 예.
여기저기서 계속 지금 신경을 쓰이게 진영 선수가 하고 있습니다.
아.
귀찮게, 까다롭게 괴롭히고 있어요.
예. 이야, 컨트롤!
와, 이거
우와, 이거를! 이걸 이기나요?
이기나?
우와!
머리를 하나.
야, 이겼어요.
이야,
이야! 진영수!
Defiler까지! Defiler까지!
이야!
때립니까?
아! 예.
둘 내렸어요.
아, 이거는 이제동 선수의 커트 플레이가 굉장히 좋았고요.
Plague.
예. 아, 이거 이제동 선수 큰일 났는데요? 여...
vessel을 쌓아나갈
자.
자, 예.
텐데, 그러니까 이런 공격, 이런 공격, 예, 이런 공격이 지속적으로 아까부터 좀 계속됐었으면은, 예, 테란의 넓은 범위를 못 움직였을 것 같거든요.
자, 그래서 지키러 오느냐?
예.
아닙니다. 지금 진영 선수는 진격을 선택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예. vessel로 커트해주고요.
아, 예. 야, 이거 반응 조금만 늦었으면 또 다크선수 못 뿌리고 큰일 날 뻔했어요.
자, 그리고 Plague가 붙었기 때문에 어, 쉽게 들어갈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아, 여기, 여기, 예, lurker
이시아를 많이 있습니다.
어, 야,
대기 좋네요.
진영, 예,
이건 좋아요. 이건 좋아요.
예.
아이고.
야, 여기 또 lurker를 배치한, 예.
Plague 십이 킬 순식간에.
네.
배치를 노리는 이제동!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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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방금, 방금 이 병력이 다 잡힌 건 되게 큽니다.
네.
왜냐? 자신의 앞마당 지역의 방어를 완벽한 방어와 어, 탱크, 탱크와 조합됐을 때 힘을 포기하고 특공대를 편성을 했었던 거였거든요. 그런데 그 병력이 다소 좀 허무하게 다 잡혀버렸어요.
예.
사실 그 전까지의 그 전투 결과를 생각해봤을 때는 이제동 선수가 또 lurker 몇 마리 잡고 defiler 몇 마리 잡고 그랬어야 어, 당연한 걸로 생각되는 상황이었는데 한번 잡힌 거, 예, 생각보다 큽니다. 이런
자, 병력이 많이 빠져나가는 상태인데요. 탱크도 있고, 하지만 저글링 숫자가 적지 않습니다.
이 상황이 왜 이렇게 예, 발생했냐면 역시 아까 그 지역에서 졌을 때 손해를 많이 봤기 때문이에요.
네, 탱크가 사라지고 다시 한번 진영 선수 돌아오지 않고 있고요. 열한...
어, 이 위에 이 네 번째 확장 기지가 돌아가는 시점에서 아, 만약에 지금 나가 있는 병력마저도 이, 어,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포가스 체제, 그러니까 아, 순서상으로 보면은 세 번째 확장 기지가 지금 깨지지 않으면은 만약에 이 병력으로 이제 깨지를 못하거나 이러면은 어, 결국 진영 선수도 어, 맞싸움에서, 그러니까
아, 플레이그. 예.
예.
큰 힘싸움에서 질 가능성이 분명히 생기는 거거든요.
그리고 멀티를 깨러 갔었던 두 번째 병력 있지 않습니까? 방금 전 나왔었던 그 병력이 싹 다 잡히면서 저글링의 영러시를 맞았고 두 번째 멀티에 있었던 에스피브이가 다 죽었어요.
다 죽었어요.
자원에 크나큰 트러블이 생겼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켜졌고 열한 시 쪽 스타팅 포인트 가져가고 있습니다.
지원!
제 타이밍에
예, 병력 컨트롤도 진영 선수가 못하고 있어. 지금 코너에 몰렸기 때문에, 예, 코너에 몰렸기 때문에.
어! 아주 제대로 비벼졌는데요.
예, 형대도 화력 자체가 그다지 좋지 못하고 일단 자원적인 아, 타격이 그동안에 그토록 없었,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예, 진영수가 이제동을 제압하지 못했는가는
예.
네, 자,
일단 예, 열한 시 그 쪽에서의 어, 어쨌든 이제동 선수의 선전이 있었기 때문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렇죠. 울트라리스크 체제로 넘어가기는 힘듭니다. 저글링 lurker defiler 그리고 업그레이드 해주기 되게 어 버겁거든요. 그런데 가스가 하나만 더 들어가도, 그리고 본진 가스가 그 타이밍에 아슬아슬하게 떨어져도 포커스면 울트라리스크가 나와요.
예, 나왔습니다.
예, 나와서 이렇게 활약할 수 있고 상대방의 멀티를 끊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
예, 뭐, 그 테란이 이 정도 먹었다고 하더라도 일단은 저그가 포가스가 되기 시작하면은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울트라를 지속적으로 모아갈 수 있기 때문에 bionic 병력으로 넓은 범위를 또 이동하기에 부담이 생깁니다. 왜냐면
입장이 진짜 완전히 반대가 돼가지고 이제는 진영 선수가 본진에서 나오기가 참 껄끄럽게 돼버렸습니다.
예. 예. 진영수는 그냥, 예, 이 경기는 내준 것이나 다름없는 상황입니다.
예.
예.
자, vessel은 좀 많이 모여 있습니다만은 여기
넓게 매설해서 저글링과 울트라리스크가 지속적인 데미지를 입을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아, 이거, 예.
지금은 예, 쉬기 위한 그런 우회 병력이거든요.
hatchery는 계속 늘어납니다.
예, 예, 치고 빠져야 되는 병력입니다.
네, plague 묻었고요. 자, dropship 날아가는 상황에서 예, 그래서 구조물을 끼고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치고 빠져야 되는 병력.
병력을 태우고 열한 시 쪽으로 들어갑니다.
예, 아, 그러니까 이런
scourge의 비중이 지금 굉장히 높죠, 또.
예, 게다가 지금은 바, 어, bionic 병력이 많이 줄었기 때문에 예, 지금 예,
여덟 마, 아, 근데, 예.
네.
이쪽으로 달려오는 병력도 멀티 하나는 지금 내주게 생겼습니다.
어, defiler 꽤 있어요.
예. 이점, 예, 후속 병력 막 보내서 저지역 미네랄 멀티만 깨버리고 자원줄만 끊어버리면 일단은 당분간 확실히 이제동 선수가 경, 그 자원을 더 쓸 수 있기 때문에,
것 같고요. 반면에 진영 선수의 멀티 지역은 또 한 번 떴습니다.
예, 이지역 멀티를 포기하는 건 조금 위험 부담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네요.
자, 뜹니다.
더블이 없기 때문에
삼삼업이에요. 삼삼업. 삼삼업 저글링은 삼삼업 마린과 맞상대를 했을 때 전혀, 전혀 위축되지 않습니다.
어? 아, 여기 신경을 잘 못 쓰고 있는 것 같은, 아, 신경 이제 썼네요.
예.
예, 두 번째 경기 같은 경우는 이거 진영수 선수가 아, 어쩌다가 이렇게 됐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겠는데요.
예.
센터에서 잘 싸우고 열한 시 확장 기지를 한번 깨는 예, 이런 성과를 거둘 때까지는 어, 뭐 나쁘지 않았었는데 돌아가면서 울트라가 뜨기 시작했고 이거는 뭐 올인이죠.
예. 그렇죠. 예, 이건 안 돼요. 예. 보이드는 지지!
지지.
이제동 선수 두 번째 세트 승리를 거둡니다.
야.
첫 번째 경기는 거의 옛날 삼햇 vs 선엠베 구도처럼 똑같이 나타났습니다. 물론 세세한 빌드 오더의 차이는 있지만 공일업 마린의 활약 여부에 따라 게임이 크게 갈리는 양상. 그 싸움에서 이제동은 일단 개념에서 밀리니 순수 자신의 뮤컨만 믿은 결과 저글링 발업도 되어 있지 않았고 뮤탈리스크 또한 공일업 마린에 썰리니 당황한 나머지 제대로 대응하지 못했고 다소 허무하게 게임을 내줬습니다. 이 경기도 사실 테란이 좋은 분위기였는데요. 투엘 lurker 올인이 아니라 운영형 삼가스 확보 lurker 체제라 마메가 진출했을 때 엄청 위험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왜 마메가 이제 막 변태한 럴커에게 그렇게 집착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왼쪽으로 땡겨서 저글링들을 갉아먹으면서 저그의 본진 쪽으로 가든 아니면 최소 삼가스 지어지는 hatchery라도 점사했으면 취소시켰을 수 있었을 텐데 괜히 lurker egg에 집착하다가 병력들이 다 잡아먹히면서 바로 저그에게 기회가 생겼습니다. barrack이 많은 체제도 아니라 괜히 섣부르게 진출했다가 오히려 또 손해만 받고 그 결과 테란의 타이밍은 이제 삼 탱크 one vessel 한 방으로 제한됐는데 첫 턴을 깔끔하게 막다 보니 별다른 위기 없이 삼가스가 활성화된 상태로 테란의 한 방을 짧막았습니다. 이후에는 사가스 쟁탈전이었는데 테란이 처음에는 사가스 단속을 잘 하는 듯 했으나 defiler의 plague up이 되고 이제동이 vessel을 진짜 기가 막히게 줄여주면서 테란의 압박을 이겨냈고 그 결과 열한 시 라인을 다 먹으며 목동체제가 갖춰지며 게임은 저그에게 완전 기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